정도 크기 타월 있으시면 세로로 이렇게 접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접으세요. 네. 돌돌돌 말지 마시고 접으세요. 자, 접으셔가지고 요대로 이제 사용을 하실 건데, 그래서 중간 부분을 목 뒤에다가 이렇게 넣는 거예요. 어깨하고 목 뒤쪽. 자, 어깨, 우리 그 수건이 어깨 라인 쪽에 걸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제 보이면 어깨 한 일직선, 요 정도. 요 정도 걸치게 해주시고, 그 상태에서 양쪽을 이렇게 잡으세요. 양쪽을 잡으셔가지고, 여러분들 탄력 있는 걸로 하시면 안 돼요. 애기 목 다쳐요. 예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탄력을 만들어 주셔야지, 이 수건 자체에 탄력이 있거나 고무줄로 하면 안 되냐 이러면은 어, 우리 사람하고 달라서 얘네들 크게 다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양쪽으로 이렇게 손으로 잡으시고 가볍게 위로 이렇게 올려주실 거예요.